네.
그리고 저희가 뭐 대통령실에 의제 제출했지만 내란 특별재판부 음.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법으로.
음.
왜냐하면 어, 일반 형사법으로 내란범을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 대부분 형, 형법학자들의 주장이고, 이것은 내란은 내전을 전제로 하는 범, 중범죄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내전으로 가게 되면 학살이나 민간인 사상자가 생기기 때문에 범죄가 사형 또는 무기징역으로 되게 중대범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속 정확하게 재판을 하려면 반민특위 때처럼 내란, 어, 반민특위 때도 반민특위 특별재판부가 있, 있었듯이 어, 내란 특별재판부 또는 내란 특별재판소로 어, 특수법원 형태로 하나 만들어야 되고, 또 하나는 특조위도 만들어야 되죠.
네. 네.
왜냐하면 기소하지 못할 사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진술들이나 증언들을 차곡차곡 모아놔야 앞으로 역사에 이런 불운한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